안녕하십니까. 지난주는 서울역 집회를 쉬시고 대구로 내려가셨다고 들었습니다. 대구 잘 가셨습니다. 대구 아주 뒤집어 놓고 왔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범어동 내거리 완전히 꽉 채우고 하늘극장까지 시내 행진을 하실 때 그냥 시민들의 호응이 대단하셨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정말 수고했습니다. 대구에 가서 그렇게 집회를 하신 의미가 있습니다. 대구 지역에 자유한국당 국회의원 좀 여덟 명이 있죠. 자, 그 중에는 장관도 지냈고 그 밑에서 차관 지내고 청와대 민정수석도 지낸 분들 다 계신데 저도 잘 압니다만은 그분들 요즘 뭐하고 있습니까? 코빼기도 안 보이고 하다못해 재판 삼십삼 년형이 떨어지면 이건 너무가 되고 하다못해 페이스북이라도 하나 올려야 될 거 아니에요? 아마 여러분들이 대구 집회를 하심으로써 그 대구 제 국회의원들 아마 좀 뜨끔하고 요즘 아마 밤잠이 잘 안 올 겁니다. 정말 잘하셨습니다. 오늘 드릴 말씀은 앞에 분들이 여러 가지 얘기를 하셨지만은 다시 종합을 해서 정말 오늘부터 열흘 안에 중대한 정치 일정이 계속 이어집니다. 자, 모레 화요일 날 사이칠 정은이하고 제인이가 만나서 했던 뭐 사이칠 선언을 국회 비준 신청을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그것도 날짜를 박아서 남북회담 하는 십팔 일 이전에 통과를 시켜달라. 자, 국회가 비준하는 것은 국가 간의 아주 중대한 조약이나 협정에 해당이 되는 것인데, 정은이, 제인이가 만나서 둘이가 발표한 그 합의문이 과연 국회 비준의 대상이 되는지는 차치하더라도 얘들 의도가 아주 고약한 거죠. 의도가 뭡니까? 첫 번째는 경제협력이라는 이름으로 북한에 대한 경제 지원을 무한정하게 해주겠다는 얘기입니다. 이미 발표를 했죠. 신의주까지 철도를 연결한다. 북한의 주요 간선도로, 고속도로 다 닦아준다. 북한의 전기를 공급하기 위해서 전신주 전봇대 다 새로 만들어서 전기도 보내준다. 러시아에서 남한까지 가스관을 설치해서 러시아산 천연가스를 수입한다. 자, 중간에 북한을 거치는데 북한 애들이 가스관 안전 밸브만 잠가버리면 왜 됩니까? 우린 다 한겨울에 그냥 꽁꽁 얼어 죽는 거 아닙니까 이거?
대한민국 경제를 북한 애들한테 그대로 갖다 주겠다는 이런 발상입니다. 자, 두 번째는 종전선언에 말하자면 동의를 해달라는 겁니다. 종전선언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그게 주한미군 철수를 목표로 하고 있고 그렇게 해서 한미동맹 해체를 원하고 있다는 얘기는 더 이상 드리지 않겠습니다. 자, 현재 국회 비율을 보면은 자한당 의원이 그래도 백십이 명이 있고 바른미래당에도 또한 열 몇 명, 이십 명쯤 있으니까 숫자로 보면은 이 비준이 통과되기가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자, 자한당 지금 누가 이끌고 있습니까? 김병준이가 어떤 사람입니까? 믿을 수 있습니까? 노무현 사람 아닙니까? 자, 그 김성태, 김용태, 또 그 배후에 누가 있죠? 김무성이 위장 보수들 아닙니까? 자, 바른미래당은 이번에 또 흘러간 이십 년 전 사람이 와서 손학규가 대표가 되어 있는데 거기도 또 가짜 위장 취업한 보수 유승민이가 있죠. 자, 이 사람들이 무슨 자유민주 체제에 대한 뭐 신념이 있습니까? 이해관계만 던져주면 넘어가는 놈들입니다. 문재인이가 이미 제안을 했죠. 선거제도 개편을 한번 고려해본다. 간단하게 말해서 내각제도 좋다 그러면은 김무성이를 비롯한 김성태 그 일파들 다 찬성합니다. 그렇죠? 또 안철수가 주장하는 뭐 연동형 비례대표제 이런 거 시켜준다 그러면은 바른미래당 전부 다 찬성입니다. 정말입니다. 다음 국회에 국회 비준이 이루어집니다. 그렇게 되면은 국민의 대표인 국회에서 통과가 된 사실상의 남북 간 조약이 되는 겁니다. 이걸 가지고 미국에 대해서 종전선언 압박을 가하고 유엔 대북 경제 제재 그 훈령을 무시하고 북한에 이제 퍼다 주겠다는 겁니다. 그 비준 안에 한마디만 더 하죠. 북한 경제지원 규모를 추계한 추계 예산서가 첨가됩니다. 얼마가 될까요? 아마 이백조, 삼백조 정도 안 되겠습니까? 올해 우리나라 예산 사백조입니다. 절반이 되는 이백조, 수백조의 북한 지원 추계 예산서가 포함이 됩니다. 정말 도대체 문재인이가 이 나라를 어디로 끌고 갑니까? 어? 어디로 끌고 갑니까? 자, 그런데 이 말씀만 드리죠. 지금 문재인이가 미국과 북한 사이에 지가 중재인이라 그러는데, 막 좋은 말로 말하면은 투쟁이죠, 투쟁이. 우리말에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중매 잘하면은 술이 석잔. 근데 잘못하면은 뺨이 세 대. 자, 지금 트럼프가 지금 딱 지켜보고 있죠. 째려보고 있죠. 미국의 입장은 그겁니다. 핵폐기, 비핵화의 구체적인 실천이 없다면은 종전선언이고 뭐고 남북 간의 진전이고 없다. 트럼프 정신 차리고 있습니다. 딱 지켜보고 있습니다. 군사위성이 북한 항구에서 석탄 싣고 왔다 갔다 하는 배의 항로를 추적하고 있습니다. 문재인이 지금 잠이 안 올 겁니다. 트럼프가 화나서 뺨 석대 때리면은 우선 중국이 뒤지고 김정은이가 뒤지고 세 번째로 문재인이도 같이 나자빠집니다. 지난번 연설에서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진행되는 사태는 자유민주체제를 지키는 세력과 사회주의 연방제로 가는 세력의 전쟁이다. 그 전쟁의 총사령관은 누굽니까? 박근혜 대통령입니다. 오늘 시간이 없어서 제가 다음 기회에 말씀드리기로 하고, 지금 문재인 주변에 청와대에 균열이 난다는 얘기가 있고 여러 가지 얘기가 돌면서 내년 상반기 중에는 급변하는 정세 변화가 있을 거라는 그런 얘기들이 하나하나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힘내십시오. 박근혜 총사령관이 이끌고 있는 이 전쟁은 끝날 날이 이제 멀지 않았습니다. 우리 존경하는 조원진 대표가 기다리시니까 저는 이 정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문재인, 문제 많은 문재인 정권 빨리 퇴진시킵시다. 여러분 끝까지 투쟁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